안녕하세요. LUV 러브솔입니다. 안녕! 오늘의 영상은 그야말로 택배 까기 <laughs> 언박싱 바로바로 8월의 택배 영상입니다. 바로 지금 제 앞에 뭐가 있죠? 네, 택배 박스가 있습니다. 오늘 바로 도착해서 얘부터 풀어보려고 해요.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아주 큰 돈을 주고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물론 전 맨날 큰 돈을 주고 구매를 하지만 진짜 카메라 이런 거에 돈을 써본 거는 처음이라서. 오늘 제가 구매한 품목은 바로 뭐냐면요. 뭐가 분상자야? 짜잔! 바로바로 유튜버라면 빠질 수 없는 고프로입니다. 고프로. 지난번에 그 저거 영상 올렸잖아요. 오픈런 영상이 아주 화제가 됐었는데요. 저만 화제. <laughs> 저희 편집자분과 저한테는 <laughs> 화제였는데요. 그 화제에 힘입어 제가 브이로그를 많이 좀 확장해보려고 고프로를 구매하게 되었어요. 고프로 10을 구매한 거고요. 크리에이터 패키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프로 공식 홈페이지에서 직구를 하였습니다. 뭐 직구 껌이죠, 이 정도는. 일단 얘부터 까볼까요? 원래 제가 핸드폰으로 맨날 찍는데 핸드폰으로 찍으면 막 이렇게 찍잖아. 이렇게 누가 봐도 영상 촬영하는 느낌이고, 제가 256기가인데 꽉 차가지고 브이로그 한번 찍으려고 하면은 있는 사진 있는 영상 다 삭제해야 돼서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원래는 네이버 스토어팜 같은 데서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편집자분이 직구로 하는 게 싸다, 공홈에서 구매를 해라 이래서 보니까 진짜 직구가 훨씬 싸더라고요. 아, 장난 아니다. 진짜 작네요. 우와, 이건 카메라 같지가 않은데? 딱 이렇게 들고 다니잖아. 이렇게 들고 다니잖아. 이렇게 약간 몰카처럼. <laughs> 몰카처럼. 너무 편하다. 완전 가벼운데, 그리고? 근데 이걸 어떻게 찍는 거지? 이거는 좀 약간 숙지가 필요한 이렇게 선이 있고요. 이게 바로 배터리. 이것도 있고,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도와주세요. <laughs> 저는 이런 거 잘 모르니까 이거는 좀 이따가 해서 같이 한번 완성을 해보는 걸로. 뭘 많이 사긴 했거든요. 뭐 조명이랑 같이 사가지고 저는 공홈에서 72만 얼마인가 77만 원 주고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그건가 보다. 조명이죠, 이거. 그쵸? 잘 모르니까 그냥 일단 열어만 두는 걸로. 근데 이건 저보다 오빠가 더 숙지를 해야 돼요. 내 브이로그를 찍어주는 사람은 오빠이기 때문에. 이건 뭐야?
그건 이제 마이크랑
아, 이게 그건가 보다. 이렇게 드는 거, 그쵸?
맞아요.
이렇게 딱 이렇게 그림 상세 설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프로 언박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잘 인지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추후 또 유튜브 영상이나 뭐 이런 걸 살펴보고 저도 숙지를 해서 아주 멋진 재밌는 브이로그를 많이 탄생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제공을 받았습니다. 편집자분한테 <laughs> 마이크로 SD 요거 이렇게 해서 열심히 브이로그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요즘 자주 보는 유튜버가 있는데 브링블링이라고 있어요. 그 에린 씨랑 브라이언이라는 분이 부부가 있는데 오, 엄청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분들이 브이로그를 딱 찍는데 엄청 조그마한 카메라를 들고 찍는 거여서 저거 진짜 좋다 해가지고 저도 한번 찾아보다 고프로를 구매하게 됐어요. 저한테 좀 약간 영향을 많이 끼친, 그래서 요즘에 자주 봅니다. 그 다음 택배는 의류를 해볼까 해요. 의류. 짜잔. 이거 제가 고이 접어왔는데 또 이제 가을이잖아요. 제 옷이 바뀌었잖아요. 저도 가디건을 입었는데 가디건을 입어도 아주 후덥지근하지 않고 습한 날씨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가을 준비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청남방 데님 셔츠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사실 폴로도 있고 많은데 이거는 아주 특별한 ck 캘빈 클라인입니다. 사이즈는 X small로 가장 작은 사이즈고요. 가격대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폴로에 비해 저렴합니다. 사이즈가 대신에 엄청 크게 나와서 저는 롤업을 한 4번 정도는 하는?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만 하면 되겠다. 이 정도. 이렇게 해서 뭔가 심플하게 입어주면 됩니다. 밑에는 블랙진을 입어도 되고 청청을 맞추면 가장 좋지만 청청을 하려면 데님을 컬러를 잘 맞춰야 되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데님 셔츠에다가 밑에 블랙이나 아니면 화이트로 코디하시는 게 가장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도톰해요. 근데 엄청나게 겨울 셔츠까지는 아니고 약간 초겨울까지는 입어도 상관없다 그런 느낌으로 도톰하기 때문에 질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컬러도 딱 좋아, 딱 아주. 이게 기장이 좀 많이 길어요. 그래서 저보다 체구가 작으신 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가을 맨투맨이랑 뭐 후드티 특집 해달라고 요청을 하셨는데 일단 맛보기로 이렇게. 요거는 폴로입니다. 폴로. 체크인데요. 핑크 체크 맨투맨이에요. 너무 귀엽죠? 요게 걸즈였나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사이즈가 엑스라지였고 요걸 할까 가디건을 할까 심각하게 고민을 하다가 아무래도 귀엽게 맨투맨을 하는 게 제가 자주 입을 것 같아서 이렇게 체크 맨투맨을 했습니다. 근데 요게 되게 얇은데요. 안에 기모예요. 기모라서 지금 입기에는 살짝 더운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살짝 날씨가 좀 더 추워지면 제가 귀엽게 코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체크가 사실 시도하기 좀 어려워서 웬만한 기본템들이 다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고요. 저는 웬만한 기본템들이 뭐 아주 차고 넘치니까 이렇게 데려오게 되었고요. 수영복입니다. 수영복. 아직 여름은 가지 않았어요. 저도 다음 주에 물놀이를 한번 마지막에 더 가볼 예정인데요. 요거는 이제 나이키 수영복입니다. 이게 로우라이즈였나 아마 기억이 안 나네, 이름이. 매장 가서 아무튼 구매를 한 건데 제가 28을 구매했는데 엄청 작더라고. 그래서 물에서 입으면 늘어나긴 하는데 이렇게 딱 입을 때 살짝 타이트한 면이 있어서 나중에 만약에 구매를 한다면 한두 사이즈를 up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딱 맞아요. 딱 맞는데 저는 무조건 다 여유 있게 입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무튼 너무 귀엽죠? 뒤에 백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번에 경주에 휴가 가가지고 요걸 입었었는데 가족들과 함께 있어서 위에 뭘 걸치고 있어서 얘만 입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매장분은 수영을 하면은 그러니까 물에 닿으면 수영복이 늘어나니까 그런 걸 참고해서 좀 타이트한 핏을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지난번 볼캡도 인기가 많았었는데요. 볼캡에 나왔었던 요 폴로 모자랑 그다음에 요거는 헬라우 선라이즈라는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근데 요것도 물놀이에 가서 제가 한 번씩 쓴 상태라서 한번 세탁을 해서 좀 이렇게 지금 빳빳해진 상태예요. 얘는 이제 폴로와 확실히 다르죠. 챙도 작고 그다음에 살짝 일자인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서 저는 이렇게 하는 편.
약간 제가 자주 쓰진 않았고요. 그냥 휴가 아이템으로 제가 구매를 했던 제품이에요. 포인트 주기도 좋고 무난해서 평소에도 쓰고 다니면 예쁠 것 같더라고요. 가을에 맨투맨이나 이런 거에 편하게 싹 쓰고 다니면 좋을 것 같죠? 이렇게 얹는다는 느낌으로 얘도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모자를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여동생이 저한테 모자 안 어울리다고 하더라고요. 어쩌라고. <laughs> 그래서 모자는 그냥 갖고 싶으니까 사는 거지 뭐. 내가 쓰려고. <laughs> 원래 모자는 써야 되는데 전 갖고 싶으면 삽니다. <laughs> 양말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말은 제가 이렇게 제공을 받았어요. 나이키 양말이 요즘 요거 아시죠? 요거 요즘 유행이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아마 모든 시즌, 모든 컬러가 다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하게도 저는 제공을 받아서 이렇게 택배가 오자마자 지금 저도 이제 까는 거라서 같이 또 언박싱을 하는 거예요. 고프로처럼. 어우, 비닐을 아주 튼튼하게 잘 만드셨네. 요거는 제가 예전에 소개했던 제품의 이제 다른 컬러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위가 있으니까 가위로 잘라봅니다. 이게 잘못 떼면은 양말이 구멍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힘으로 하는 거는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블랙부터 짠, 요 기본적인 블랙 요거는 요 나이키. 예전에 소개했던 나이키와 똑같은 패턴이에요. 똑같은 패턴인데 컬러만 다르게 해서 나이키에서 약간 데이브레이크처럼 이렇게 컬러를 많이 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보면 다른 컬러입니다. 자, 지금 요것도 봐봐요. 요거 똑같죠? 똑같은데 컬러만 다른 제품이에요. 근데 저는 검정보단 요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전 보라 색깔을 좋아하니까. 요것도, 요거 나이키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요 나이키. 이것도 귀엽죠? 근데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항상 그러더라고요. 나 같은 언니가 <laughs> 있었으면 좋겠대. <laughs> 나 같은 언니가 있으면 같이 템들을 공유할 수 있으니까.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제 여동생은 좋아해야 돼요. 나 같은 언니가 있으니까. 모자 안 어울린다 이런 소리 하지 말고. <laughs> 나 같은 언니가 있으면 감사해야죠. 근데 진짜 자매가 있는 건 좋은 것 같아. 진짜 최고의 친구가 되어줄 수 있다니까요. 물론 나를 친구처럼 대하면 싫지만, 언니라고 꼬박꼬박 불러야 되지만, 대신에 야라고는 안 하는데 님이라고는 해요. <laughs> 님. <laughs> 아니면 아예 언니도 안 해요. 그냥 언니도 안 하고 뭐라고 부르더라? 그냥 뭐뭐 했음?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막내 남동생이 저랑 9살 차이가 나는데 걔도 저한테 자꾸 님이라고 하더라고요. 내가 왜 님이야. <laughs> 우리가 무슨 인터넷으로 만난 사이도 아닌데. 아무튼 이렇게 나이키 빨간 양말도 있고. 아, 근데 요거 살짝 시도하기 어려운 조합 아닌가? <laughs> 하늘색이랑 요렇게 요렇게. 요것도 귀엽다. 요렇게. 양말이 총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벌써 2주치 양말이 생겼는데요. 요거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한 팩당 한 6만원에서 7만원대여가지고 나이키 좋아하시는 분들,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러닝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 팩 이렇게 사가지고 신는 것도 나쁘지 않다. 나이키 양말 일단 이게 질이 좋거든요. 제가 두세 번 신고 세탁한 양말들이 있는데 보풀이 그렇게 많이 일어나지 않고 좋더라고요. 지난번에 그 어떤 브랜드 양말은 한 번씩 보풀하기가 많이 일어나서 아쉬웠는데 요거는 아니니까 양말 추천드립니다. 자매나 아니면 친구랑 같이 사서 양말을 나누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그 다음은 이제 네, 대망의 가장 이번 달 택배 가장 비싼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하면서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제가 신혼여행을 가려고 안 사고 있어요. <laughs> 안 사고 있다고 하기엔 좀 그런데 아무튼 아끼고 있습니다. 요즘 약간 그런 게 바뀌었어요. 쇼핑에 대한 생각이 어떻게 바뀌었냐면 자잘자잘한 걸 사지 말고 차라리 큰 걸 사자. 내가 한 10년 뒤에도 쓸 수 있는 걸 사자라고 <laughs> 바뀌어가지고 제가 무슨 개소리를 하나 싶으시겠죠. 아무튼 요거는 지금 미니백을 많이 들고 다니니까 이렇게 지갑을 샀습니다. 짜잔. 귀여운 캐비어 지갑이고요. 약간 연노랑색인데 살짝 좀 더 탁한 색입니다. 요거는 제가 자주 사는 데서 구매 대행을 해서 한 70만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이걸 썼는데 아직 이게 아까워서 실을 안 벗겼어요. 그래서 아직 소중하게 사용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짠. 그리고 밝은 컬러라서 이염에 조심해야 돼서 항상 사용하고 나서 다시 이렇게 넣어놔야 됩니다. 너무 귀엽죠? 그 다음에는 요것도 해볼게요. 요거는 뭐냐면 샤넬에서 이렇게 가을 신상 포함해서 사면은 샤넬에서 헤어 클립을 준대요. 그래서 여동생이랑 같이 구매를 했고요. 저는 요거 루즈 알리르 렉스트레 844번 좀 약간 그런 컬러예요. 촉촉한 그런 립. 가을 신상 요거를 사야 헤어 클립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샀습니다. 아, 또 뭘 살까? 15만 원 이상 사야 되니까. 그래서 컨실러를 다 써가서 한번 샤넬에서 컨실러를 사봤습니다. 요거는 추천해주신 B10 컬러였어요. 밝은 톤이라고 해서 요거를 샀고 아직 안 써봤습니다. <laughs> 한 번도. 지금 쓰는 거를 다 쓰면 사보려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제가 자주 쓰는 향수 바디로션인데요. 코코마드모아젤 바디로션입니다. 요건 제 건 아니고 여동생한테 제가 추천을 해서 이렇게 같이 샀고요. 요걸 사면 주는 게 뭐냐, 바로 요거를 받으려고 했던 건데 진짜 작아요. 진짜 작은데 짜잔, 샤넬 헤어클립 요거를 줍니다. 그래서 요걸 받기 위해 겸사겸사 같이 샀는데요. 이렇게 끼면 됩니다. 보이지도, 멀리서 보면 <laughs> 보이지도 않는데 아무튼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거를 받기 위해 이 세 가지를 구매를 했다. 샘플도 이렇게 많이 챙겨주셨어요. 근데 저는 샤넬 화장품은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내가 쓰던 것만 쓰게 돼서 아무튼 이렇게 화장품을 샀고요. 그 다음에 대망의 얘는 제가 그것도 안 풀었어요. 안 풀었는데 지금 여기서 언박싱을 합니다. 뭐 같으세요? 뭐 같으세요? 신발? 신발. 신발. 과연 신발일까요? 짜잔. 박스는 신발 박스가 아니죠, 일단. 지금도 솔직히 까기 아까워요. 지금 이거 한 몇 달 묵히고 싶긴 하거든요. <laughs> 열심히 포장해주신 걸 까봅니다. 이것은 바로 백입니다, 백. 저도 그때 매장에서 보고 지금 처음 보는 건데요. 자. 짜자자자자.
짜자자자. 아주 꼼꼼하게 싸주셨어요. 이것은 바로 바로 짜잔. 뭔지 아시겠나요? 바로바로 뉴미니입니다. 뉴미니. 이렇게 해서 더 이상 까지 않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저 들 때 깔 거니까요. 이렇게 뉴미니고요. lambskin이에요. 뉴미니가 원래 캐비어가 나왔는데 이제는 이제 캐비어는 거의 단종되고 lambskin만 나와서 이렇게 까짐에 조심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원래 지금 흰 장갑을 끼고 깔려다가 지금 이렇게 깠어요. 하드웨어는 샴골입니다. 샴페인 골드. 그래서 빈티지 골드처럼 엄청 진한 금색이 아니라 은은한, 어떻게 보면 실버 같기도 한 빛에 따라서. 근데 아무튼 샴페인 골드 컬러입니다. 역시 뉴미니는 블랙이죠. 그래서 좌우로 대칭이 아주 잘 맞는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클래식 스몰과는 또 다른 매력이라서, 왜냐면 클래식 스몰은 살짝 뭔가 엄청 고급지고 포스가 있는 느낌이라면 얘는 휘뚜루마뚜루 느낌? 짠! 다시 봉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다 이제 웬만한 샤넬의 스테디들은 모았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모을 가방은 바로 뭔지 아세요? 빈미니. <laughs> 빈티지를 드려야 된다. 이렇게. 뉴미니가 입고가 엄청 안 돼요, 여러분. 근데 또 될 때는 또 된다고 하니까 대신에 이것도 오픈런을 해도 없을 때도 있고 오후에 들어가도 있을 때도 있으니까 그건 진짜 샤넬은 그 운 같아요. 같이 소개를 하면서 여기 액세서리 제품도 소개를 할 건데 제가 한 두 달, 세 달을 기다린 미우미우 헤어핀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영상에서 했었는데요. 이렇게 짠, 미우미우 헤어핀. 연핑크로. 가격대는 30만 원 초반대에 네이버 스토펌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엄청 핀이 크니까요. 반짝반짝거리고 되게 심플해요, 여러분. 그래서 코디하기 좋은데 하면은 얘만 보이기 때문에 아주 룩은 아주 최대한 다운시켜서 심플하게 하는 게 좋다. 그리고 요것도 요번에 오빠랑 같이 커플로 맞춘 건데 통쉐입니다. 통쉐. 브이로그에서도 제가 팔찌 어디 거냐고 물어보는 요청이 많았는데 이렇게 귀여운 빈티지 실버 느낌의 이렇게 통쉐 팔찌도, 남자도 이렇게 팔찌 하나 하고 다니면 되게 이쁘거든요. 아니야, 이렇게 하나 하고 다니면 되게 뭐랄까 패셔너블해 보인다니까? 오빠도 뭔가 집에서 삼겹살을 굽고 있을 때도 <laughs> 음식물 쓰레기를 볼 때도 뭔가 있어 보이더라고. 그래서 사람이 참 액세서리가 중요하다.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지만 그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나이키 데이브레이크입니다. 요거 아직 한 번도 제가 안 신었어요. 원래 오늘 신으려 했는데 오늘 마침 비가 와가지고 안타깝게도 지금 못 신은 제품인데 나이키 데이브레이크. 데이브레이크 하면 아주 무난무난하니까, 무난한데 유행 타지 않아서 다른 클래식 컬러 말고도 내가 좋아하는 컬러, 튀는 컬러 구매해도 좋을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이렇게 민트 컬러. 약간 연두색인데 형광 느낌이 살짝 있어서 되게 코디하기 좋더라고요. 봄이나 아니면은 좀 내가 상큼해 보이고 싶을 때 코디하기 참 예쁠 것 같더라고요. 저는 사이즈는 똑같이 225. 저는 나이키는 225 신으니까요. 소개하면서 여담으로 말하자면 아까 제가 이렇게 제품 제공 받았던 양말들 있죠? 이런 거랑 같이 신어주면 너무 예쁘니까 나이키로 꼭 맞춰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쁘더라고요. 지금 여기 끈이 살짝 밋밋한데 이렇게 민트 끈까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포인트 돼도 좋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짠! 나이키 신발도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8월의 택배는 제가 라뜰리에 데 퍼퓸과 함께 제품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바로바로 향수입니다. 짜잔, 향수. 그래서 제가 향수를 소개를 해볼 건데 아무래도 향수는 눈에 보이지 않고 향으로 느끼는 거다 보니까 좀 설명 전달이 어려울 수 있으나 제가 최대한 뿌려본 느낌을 열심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브랜드에 대해 말씀을 드리자면 라뜰리에 데 퍼퓸은 프랑스에서 1948년부터 시작된 무려 70년이 넘는 유구한 전통을 가진 브랜드라고 합니다. 한 병에 담긴 예술이라고 불릴 만큼 그 속에 담긴 풍부하고 유니크한 향이 특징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라뜰리에 데 퍼퓸 향수 두 가지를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요, 바로 밀러 해리스라는 제품입니다. 밀러 해리스 티 토니끄 오드 퍼퓸 50ml인데요. 제가 평소에 무던하게 즐겨 바르는 향수가 머스크를 베이스로 하거나 아니면 베르가못 오일이 함유된 거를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요. 이게 딱 그 제품이더라고요. 이게. 향기를 맡으면 되게 평온해지고 힐링되는 바로 그런 느낌? 맡아보시면 다들 아실 듯해요. 그리고 향기 자체가 남녀노소 상관없이 모두에게 어울릴 것 같고 그래서 선물하기도 되게 좋을 것 같은 그런 향수입니다. 시트러스의 향수라서 여름에 무척 잘 어울릴 것 같고 그 그린 티의 쌉싸래함 그런 거 아시죠? 그린 티 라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그린 티 라떼 <laughs> 환장하거든요. <laughs> 아무튼 신선한 가을에도 fresh한 느낌으로 뿌리기 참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우리 솔트 여러분들이 흔하지 않은 niche 향수를 찾고 계시다 하면은 요 밀러 해리스 추천합니다. 그 다음 제품은요, 메종 크리벨리 상탈 볼케니크 100ml입니다. 자, 이름이 상탈이죠. <laughs> 우디향을 선호하지 않는 저에게 우디향에 대해서 감히 말해보자면 저에게 무척 강렬한 향이라고 할 수 있죠. 상탈 볼케니크는요, 라임의 상큼함과 함께 약간 스파이시한 향이 나거든요. 그리고 향수 설명을 보면은 활화산 지대 sandalwood라는 향이 적혀있더라고요. 쉽게 말해서 그을린 나무의 우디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우디향은 약간 묵직하고 그다음에 무드 있는 느낌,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 향 역시 중요한 날 약간 포멀하게 정장을 입거나 드레시한 코디에 좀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상탈 볼케니크 역시 밀러 해리스와 비슷해요. 비슷한 향이라는 게 아니라 남녀 구분 없이 모두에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향입니다. 우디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더 특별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상탈 볼케니크였습니다. 그리고 놓칠 수 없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라뜰리에 데 퍼퓸 제품 중에 샤보 30ml를 구독자 여러분들 중 3분을 뽑아 증정해드릴 예정입니다. 샤보 향은요, 추워지는 가을 날씨에 딱 어울리는 구워먹는 향이더라고요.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하셔서 이벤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라뜰리에 데 퍼퓸 공식몰에서 9월 기간 한정으로 미니어처 세트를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요. 좋은 niche 향수 구매하시고 사은품도 챙겨가세요.
만감부 만감부. <laughs> 이렇게 총 8월의 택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솔트 여러분들은 8월에 어떤 아이템들을 구매했는지 아니면 9월에 추천하는 아이템이나 또 이 러브솔이 구매했으면 좋겠다 하는 아이템들을 적어주시면 제가 구매를 해보고 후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LUV 러브솔이었습니다. 안녕!